안녕하세요. 솔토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오페라의 유령 챕터 22 페르시아인의 정체 페르시아인의 이야기 1 파트 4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좀 버벅거리더라도 끝까지 예쁘게 봐주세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에릭이 배에서 뛰어내려 나에게 걸어왔다. 꼬박 24시간 동안 여기 있더군. 자넨 정말이지 성가셔. 이렇게 나오면 좋을 것 하나 없어. 그렇게 된다면 전부 자네가 자초한 결과가 될 거야. 왜냐하면 난 특별한 인내심으로 자네를 대해왔으니까. 어리석게도 자네는 나를 쫓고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오히려 그 반대야. 내가 자네를 쫓고 있어. 자네가 내 집에 관해서 무엇을 알고 있는지도 전부 알지. 어제 코민 병사들의 길에서는 목숨을 살려줬어. 하지만 분명히 분명히 경고하겠네. 앞으로 거기서 나한테 잡히는 일이 없도록 해. 자넨 눈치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것 같단 말이야. 그가 어찌나 화를 내던지 나는 그를 말려야겠다는 생각조차 할 수 없었다. 그는 바다표범처럼 숨을 헐떡거리면서 끔찍한 생각을 말로 옮겼다. 자넨 눈치라는 걸 배울 필요가 있다고. 정 모르겠다면 마지막으로 딱 한 번 자네의 눈치 없고 무모한 행동에 대해 말해주지. 자넨 펠트 모자를 쓴 음산한 녀석한테 두 번이나 붙잡혔어. 그는 자네가 지하실에서 대체 뭘 하고 있는 건지 몰랐기 때문에 자네를 관장들에게 데려갔지. 관장들은 자네를 무대장치와 무대 뒤편 이야기에 관심이 많은 별난 페르시아인 정도로 생각했지. 하지만 난 다 알아. 나도 그때 관장실에 있었으니까. 자네도 알겠지. 내가 어디든 마음먹은 대로 돌아다닐 수 있다는 걸. 앞으로도 계속 무모하게 행동한다면 그들은 자네가 대체 뭘 쫓는지 궁금해하겠지. 결국 에릭을 쫓고 있다는 걸 알게 될 거고 그들도 날 쫓기 시작할 거야. 호숫가의 집도 발견할 거고. 그렇게 되는 날엔 자네한테 하나도 좋을 게 없어. 오랜 친구, 하나도 좋을 게 없다고. 어떻게 될지 나도 장담 못 해. 그는 또다시 바다표범처럼 숨을 헐떡거렸다. 어떻게 될지 나도 장담 못 한다고. 에릭의 비밀이 밝혀지면 수많은 인간의 앞날에 끔찍한 일이 벌어질 거야. 이 정도로만 말해 두지. 아무리 자네가 바보천치라도 이제 알아듣겠지. 아무리 눈치가 없어도 말이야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이야기로 봐요. 안녕.